갑작스레 집중호우가 쏟아지면 강물에 휩쓸려 시민들이 숨지는 사고가 종종 일어나고 있죠. 울산소방본부가 첨단 장비를 이용한 인명구조 시연회를 열었는데 시민을 골든타임 안에 빨리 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옥천 기자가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.
태화강에 사람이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. 그러자 주황색 구조보드가 빠른 속도로 물에 빠진 사람에게 달려갑니다. 사람이 직접 전달하지 않아도 익수자에게 줄 수 있는 무인 구조보드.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최대 팔백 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어 구조활동을 편리하게 해줍니다. 울산소방본부가 무인 구조보드를 비롯해 드론, 수중로봇 등 다양한 첨단 장비를 이용해 사람을 구하는 인명구조 시연회를 열었습니다. 구명부환이 달려있는 투척용 드론입니다. 이 드론을 활용하면 물에 가까이 가지 않고도 부환을 직접 빠진 사람에게 줄 수 있습니다. 드론이 상공에서 떨어뜨리자 부환이 둥근 튜브가 되어 몸을 지탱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. 수중 로봇은 이백 미터까지 물속을 관찰할 수 있어 특히 익수자를 찾기 어려운 야간 상황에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
수중 로봇을 이용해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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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서 소방력 손실도 방지하고 시민 안전에 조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오는 십일월에는 로봇개도 재난 현장에 투입할 계획입니다. 물에 빠졌을 때 생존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약 오 분. 울산소방본부가 도입한 첨단 장비가 빠른 구조를 도와 인명피해를 줄이는 데 기여할지 관심이 쏠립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옥천입니다.